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아우디 R eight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퓨얼 머플러와 스포일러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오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